CBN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11월 11일 금요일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새로운 피조물이며 주제 말씀은 에스겔 20장 12절 말씀입니다.
또 내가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알게 하려고 내 안식일을 주어 그들과 나 사이에 표징을 삼았노라. 에스겔 20장 12절.
찬미가 445장 아버지여 나에게 기도하는 방법과를 들으시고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아버지여 나에게 기도하는 방법과 주님같이 되는 법 가르쳐 주소서. 예수님과 같이 되기 원하오니 매일 그분 더욱더 닮게 하옵소서. 성부 성자 하나들 우리 하나 되는 법 알게 하여 주시면 주님 닮게 되리. 예수님과 같이 되기 원하오니 매일 그분 더욱더 닮게 함께 하옵소서.
에스겔 20장 12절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안식일을 주신 이유를 설명합니다. 그것은 그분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분임을 우리가 깨닫게 하려 함입니다. 오늘의 기도력, 하나님 안에서 새롭게 창조되는 삶의 이야기입니다.
요한계시록 14장에서 요한은 넷째 계명인 안식일을 강조하면서 단순히 어느 예배일이 옳은지만 지적한 게 아니다. 단순히 예수님이 창조주이고 자비로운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세상 일을 그치고 쉴 하루를 주셨다고만 말한 게 아니다. 안식일은 하나님의 창조 능력을 기념하는 날이다. 또 하나님의 재창조 능력까지 되새기는 날이다. 죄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가로막는다. 예레미야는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요 라고 말했다. 쉽게 말해 죄로 얼룩진 인간의 마음이야말로 가장 심하게 썩었고 가망이 없다는 것이다. 죄는 세상에서 고칠 수 없는 불치병이다.
성경은 세상에서 치료할 수 없는 불치병으로 우리의 부패한 마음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남을 미워하고 질투하는 이 마음은 내가 원치 않아도 내 의지대로 다루기가 어려움을 우리는 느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나의 고장난 마음을 어떻게 바꾸신다는 것일까요?
다윗은 부끄러운 죄를 짓고 나서 자신의 부도덕한 행위에 대해 하나님께 자비를 구하며 진심을 담아 기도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그런 다음 다윗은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라고 호소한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용서하고 씻어주고 새롭게 하시지 않으면 희망이 없다는 사실을 다윗은 알고 있었다. 진화론의 신은 다윗에게 아무 도움이 되지 않는다. 그는 다시 만들어지고 다시 창조되어야 했다. 창조의 하나님만이 다윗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주실 수 있다. 바울도 다음 성경절에서 그와 비슷한 생각을 표현하고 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안식일의 주인이신 분만이 타락한 인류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할 수 있다. 안식일을 지키는 그리스도인은 단순히 어떤 하루를 지키는 것만이 아니다. 어떤 하루뿐 아니라 자기 아들까지 주셔서 우리가 재창조되도록 해주신 분과 구원의 관계를 맺고 있는 것이다. 또 내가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알게 하려고 내 안식일을 주어 그들과 나 사이에 표징을 삼았노라. 에스겔 20장 12절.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그 여섯째 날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여섯째 날에 창조를 받은 사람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사람은 원래 성경에 이르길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나 죄로 인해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고 분리되었으며 결국 우리의 마음은 죄로 가득하게 된 것입니다. 성경 66권의 이야기는 창조 때 받았으나 죄로 인해 잃어버린 그 하나님의 형상을 다시 사람이 찾을 수 있도록 도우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이야기입니다. 그분께서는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길 원하십니다. 죄를 회개하고 내 마음을 다시 새롭게 창조받을 수 있는 길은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안식일은 창조의 기념일인 동시에 나의 죄로 가득 찬 마음을 다시 새로 깨끗하게 재창조받는 날입니다. 사랑하는 CBN 가족 여러분, 혹시 현재 나의 삶이 너무 고장난 것처럼 느끼십니까? 내 성격이 나의 마음을 고치고 싶으나 잘 안 되십니까? 방법은 안식일 안에 있습니다. 대략 6,000년 전에 이 세상을 지으신 분께서 오늘 그 동일한 재창조의 축복을 안식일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다시 나를 거룩한 존재로 만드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우리가 그것을 깨닫길 간절히 바라십니다. 이번 주 안식일에 우리가 다시 재창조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새로운 하루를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안식일을 통하여 다시 거룩한 존재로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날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저의 추악한 모습을, 이 마음을 변화시켜 주셔서 저의 고장난 삶이 다시 고쳐지는 경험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은 PCM 캠퍼스 선교사 운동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해외에 있는 많은 학교 캠퍼스에서 이루어지는 그 선교 활동에 더 많은 주님의 자녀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